안녕하세요. 미쿡 아재 동네 한바퀴 제이 편 로드아일랜드 주 뉴포트 편입니다. 아일랜드란 이름이 붙어서 혹시 섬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섬은 아니고 바다가 중요한 자원이라서 그리 붙은 주 이름입니다. 어, 로드아일랜드 주는 미국에서 가장 작은 주이기도 하지만 유적지의 밀집도는 가장 높은 주이기도 합니다. 뉴욕시에서 북동쪽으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되고요. 보스턴에서 출발하시면 보스턴에서 남쪽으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면 가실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이곳은 고유한 개성을 지닌 기회와 역사의 땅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미국 오십 개 주 가운데는 한반도의 몇 배 많은 크기의 주도 있고요. 반대로 한국의 어느 한 지방보다 작은 주도 있습니다. 미 북동부에 있는 로드아일랜드 주가 바로 그렇게 작은 주인데요. 하지만 크기가 전부가 아니라고 말하는 곳, 그곳이 바로 로드아일랜드입니다. 미국 곳곳의 문화와 풍물, 다양한 이야기거리를 찾아가는 동네 한바퀴 미국 여행. 오늘은 미국의 가장 작은 보석 같은 주, 로드아일랜드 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 전체 면적이 약 삼천백 킬로제곱미터 정도로서 미국 오십 개 주 가운데서 가장 작습니다. 로드아일랜드는 남북의 길이가 약 팔십 킬로미터, 동서로 약 육십 킬로미터가 조금 넘는데요. 그래서 아마 자동차로 달리시면 어느 쪽으로 가시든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만 달리면 주 끝에서 주 끝까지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드아일랜드 사람들이 절규하는 말 중에 하나가 크기가 다가 아니야. Size doesn't matter입니다. 로드아일랜드 주는 비록 땅 면적은 작지만 바다를 품고 있는 주입니다. 주 면적보다 해안선의 길이가 훨씬 긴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동서남북 가로 세로 길이가 채 백 킬로미터가 안 되는데 로드아일랜드의 해안선은 길이가 무려 육백사십 킬로미터나 됩니다. 그래서 별칭이 Ocean State, 바다의 주라는 거창한 별명도 갖고 있습니다. 미국의 각 주는 각 주마다 별칭을 지니고 있습니다. 뉴욕주는 Empire State, 즉 엠파이어 주이고 뉴저지는 Garden State, 정원의 주라는 별칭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로드아일랜드 뉴포트 항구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이 뉴포트의 모든 그 바닷가 쪽에 있는 맨션들은 백여 년 전 이쪽으로 이민 오신 유럽의 왕족들이나 유럽의 귀족들이 여기에 자신들이 살던 그 유럽의 궁전처럼 살기 위해서 여기다 호화로운 호화 맨션을 짓고 여름철 휴가를 보내곤 했습니다. 미 역대 과거 대통령들도 뉴포트에서 여름 휴가를 즐기곤 했었는데 최근에는 말타스 비네가드, 케이프 카드에 있는 마-, 곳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는 말타스 비네가드라는 섬으로 여름 휴가를 보내곤 합니다. 단 현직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의 골프 필드가 있는 플로리다로 여름 휴가를 가곤 합니다. 지금 교회 종소리 들리시죠? 지금 들리는 교회가 주로 존 에프 케네디가의 식구들이 결혼식을 한 교회입니다. 저기 멀리에 교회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저 교회가 전통적으로 존 에프 케네디가들의 결혼식을 올린 장소입니다.
천육백삼십구 년에 설립된 뉴포트는 보스턴이나 뉴욕보다 더 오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뉴포트는 일찍이 문화, 종교, 정치적인 피난처로 출발했습니다. 천육백삼십구 년 영국인 퀘이커 교도와 유대인 정착민들이 설립한 뉴포트에는 정치적, 종교적 자유를 갈망하는 이들이 모여서 이주해 온 곳입니다. 천팔백 년대 이후 대서양과 연한 뉴포트는 시원한 여름 별장을 찾아오는 부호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존 에프 케네디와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뉴포트를 여름철 백악관으로 이용하기도 했으며, 존 에프 케네디와 재클린 부부는 천구백오십삼 년 구월 십이일 뉴포트의 세인트 메리 처치에서 결혼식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도부터 올해까지 매년 여름 뉴포트에서는 요트대회 아메리칸스컵이 열리기도 하며 뉴포트 축제와 매년 칠월 말경에 재즈 페스티벌이 이 뉴포트에서 열리기도 합니다. 뉴포트의 항구는 전세계 요트의 수도, 즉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요트가 많은 도시로 유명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크루즈를 타시면 노르웨이진 크루즈를 타시고 캐나다 여행을 가시면 뉴포트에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캐나다를 향해서 출발하기도 합니다. 지금 항구가 작은 관계로 이 항구 안으로 크루즈 배가 들어오지는 못하고 바깥에 정착시키고 작은 배를 타고서 항구로 돌아서 항구에서 여행을 하시고 기착지 여행을 하시고 다시 배를 타고 캐나다로 떠나시게 되는 겁니다. 지금 저희가 도착한 시간이 아침 아홉 시 삼십 분경으로 좀 일찍 도착한 편에서 아직 가게들이 장사를 하지 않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신 랜딩이라는 레스토랑은 주로 칵테일 한 잔이나 가벼운 간식 정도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과거에는 랍스터를 도매하던 장소입니다. 직접 저기 가셔서 랍스터를 구매하시고 그 자리에서 스팀으로 쪄서 바로 드실 수 있고, 아니면 다른 공원으로 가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어, 삼 년 전부터 사업이 바뀌어서 이제는 레스토랑으로 바뀌어서 랍스터를 스팀 쪄서 팔진 않고 그냥 그 식당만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 오 년 전에 갔을 때 저희들이 구매할 경우에는 큰 랍스터, 그러니까 약 팔 파운드에서 구 파운드 정도 되니까 한국식으로 하면 한 오 킬로그램 정도는 되는 파운드의 것을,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랍스터를 일반적으로 달러로 육십 달러 정도면 구매 가능합니다. 육십 달러 정도면 한국 돈으로 한 육만 팔천 원 정도 되니까 오 킬로그램의 랍스터를 육만 팔천 원 정도 사셔가지고 스팀도 해주시고 쪄서 공원으로 가서, 바닷가 쪽으로 가면 공원이 있습니다. 바닷가에서 드시면 네 분이 충분히 드시고도 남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때 먹었던 랍스터의 맛이 기억이 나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랍스터들은 사이즈가 보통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랍스터 바에서 추천드리는 음식은 어, 랍스터 롤이라고, 일반적인 저 핫도그 롤 있죠? 그 핫도그 롤 안에다가 랍스터 고기를 넣어서 만든 랍스터 롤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일반적인 핫도그에 핫도그 안에 소세지 대신에 랍스터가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보통 십이 불에서 십오 불 정도 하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강추드립니다. 이왕 바다까지 오셨으니까 꼭 한 가지 드시고 싶다면 랍스터 롤을 강추드립니다. 아직 오월 달이라서 시즌이 아니라서 요트들이 많이 보이진 않는데 쪽 시즌이 시작하는 유월경이 시작되면 아마도 지금 보이는 요트의 양보다 훨씬 많은 수백 대 이상의 요트를 보시게 될 겁니다.
오른쪽으로 보이시는 지금 안내판 보이시죠? 안내판에 현재 로드아일랜드의 전반적인 그 fishing 정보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약 구십 분 정도 보트를 타시고 나가셔가지고 랍스터를 캐치, 그러니까 잡으시고 가지고 오시는 게 아니고 다시 풀어주는 그 보트 여행이 있습니다. 가격이 보통 성인 일 인당 한 이십팔 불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낚시 여행은 뭐 오십오 불 정도 하고 있고, 나머지 정보는 지금 화면으로 보이니까 확인해 보십시오. 구십 분간 랍스터를 가서 잡은 것을 구경하고 다시 놓아주는 겁니다. 들고 오시는 게 아닙니다. 가끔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여기는 뉴포트의 항구로서 개인적으로 private sail을 빌려서 탈 수 있는 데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요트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요트를 두 시간 빌리실 경우 한국 돈으로 한 삼십오만 원 주시면 되고요. 네 시간 빌리신 경우 한 칠십만 원 정도 주시면 인구는 그 한 여섯 명 정도 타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장이 직접 운전해서 네 시간 동안 뉴포트의 근처에 있는, 로드아일랜드 뉴포트의 근처에 있는 경치들을 구경시켜 드립니다. 날씨가 처음 올 때는 조금 구름이 많았는데 이제 서서히 개이기 시작하네요. 어쨌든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운전해 올 때는 날씨가 별로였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날씨가 개이네요. 여러분들 좋은 거 많이 보라고 날씨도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칠월 달이나 팔월 달에 오시면 여기서 여름에 재즈 페스티벌을 합니다. 성수기에 오시면 호텔은 부르는 게 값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사백오십 불에서 육백 불 정도 부르는 가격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름 한철 성수기 때는 여기서 숙박하시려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요금이 나올 겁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보이시는 곳이 매표소입니다. 여러분이 요트를 타시거나 하시면 여기서 표를 구매하시고 그 시간에 맞추어서 요트를 타시면 됩니다. 보통 charting boat라 그래서 그날의 하루나 다음날 일정을 미리 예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날은 전부 sold out 돼서 표를 구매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지금 현재 여기 지금 오늘 요트, 그러니까 단체로 가는 요트는 전부 다 매진되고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이 동네 마켓이 있습니다. 주로 무슨 옷을 팔기도 하고 수제 비누를 팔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작은 간식도 팔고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습니다. 자, 쭉 구경 한번 해보시죠. 현재 시간이 아침 열 시 이십 분 정도라서 지금 커피 그라인더의 커피숍에서는 많은 분들이 커피를 주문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기 커피 맛은 조금 진하고 쌉쌀한 맛이 나는 커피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많은 분들이 지금 줄 서서 기다리시는 거. 혹시 가시게 되면 커피 그라인더에서 커피 한 잔 사시고 지금 바다가 보이는 이 앞쪽으로 오셔가지고 벤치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드시면 아주 경치가 따봉입니다.
Yeah, that time we stayed there was when uh, I think Pat came too, right? The first time I stayed. I remember like I was like leaning out of the hot tub and I knew Pat like went wandering, and I was like clearly just like st- staring at the wall,
지금 오른쪽으로 보시는 가게가 수제 비누 가게입니다. 전부 직접 손으로 만드신 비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향기도 맡아보시고 한번 좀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살짝 가게의 창문에 저의 실루엣이 보이기도 했는데 보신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양쪽으로 모텔도 보이고 기념품 가게도 보이기 시작하는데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옷들의 질은 그닥 좋은 편은 아닙니다. 옷들을 사시고 싶으시면 지금 이 거리가 아니고 지금 보이시는 정면으로 나가셔가지고 큰 길을 건너시면 그쪽에 마켓 스트리트, 쉽게 말해서 모든 물건을 파는 가게들이 있습니다. 관광지라는 점 감안하시고 일반적인 가격보다는 조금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고 싶으신 분은 지금 보이시는 길에 정면으로 지금 차 지나가는 길 보이시죠? 그 길로 건너가시면 왼쪽 편에 스타벅스 커피점이 판매점이 있습니다. 거기서 스타벅스 커피를 드셔도 됩니다.
이제 약 이십 분 이상의 뉴포트 항구의 보웬즈 와프 부둣가의 구경을 끝내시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에서 일단 뉴포트 여행 일 편은 마감하고 다시 이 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에서는 주로 뉴포트의 부호들이 사는 바닷가 경치와 그 맨션들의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Well, I What's happening? Not much. Yeah, go ahead. Uh, go ahead on down.
미쿡 아재 동네 한바퀴 로드아일랜드주 뉴포트 에피소드 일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편에 이어서 Peace! 미국 아재 동네 한바퀴 제이 편 에피소드 이 뉴포트의 대부호들의 맨션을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